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로마서 십삼 장입니다. 자, 우리 십이 장부터 이제 전도를 어떻게 하느냐, 사랑으로 한다. 그것을 계속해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보면 됩니다. 어, 십이 장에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어, 이제 변화를 받아서 어, 지혜롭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랑을 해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 사랑하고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해라. 아, 서로 사랑하고 더불어 화목해라. 주리거든 먹이라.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로마 사람들 다 글라우디오 때에 로마 사람들 다 그 나가라 그랬는데 불법 체류자들이 많으니까 이제 사랑으로 그들을 덮고 먹이고 입히고 원수를 원수로 대하지 말고, 원수란 말은 복음을 반대하고 이랬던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고 끝까지 해서 복음이 정진이 있도록 해라. 사랑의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는 것이다. 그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 심판하실 거다. 이 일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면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이 지금 뭐 이렇게 있으면서 그 로, 로마의 식민지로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권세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불만들이 많았겠죠. 또 이제 내용을 보면 뭐 세금도 안 내고 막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 섬기면 되지 너그 말 안 듣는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가 봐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십삼 장 일 절에 십삼 장은 권세입니다. 권세, 권세자들에게 순종해라 이 말인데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이 정하신 바라. 이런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그렇게 말했거든요. 예수님께서도 이 권세자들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 이 권세를 주지 아니하다면 나를 해할 권세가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니라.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요, 이 권세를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으면 이 권세가 없었을 것이다. 그렇게 말했고 다니엘 이 장 이십일 절에도 하나님 왕들을 폐하시고 왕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자에게 총명을 주시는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이 총명을 주고 지혜자에게 이렇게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권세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일하면 다스리는 자가 안 두렵죠. 그리고 이제 악한 일에 대하여, 대하여는 두렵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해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내 선을 내게 선을 베푸니라. 그러나 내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면서 오절에 그러므로 순종하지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니라. 그렇게 합니다. 양심을 따라 이게 권세자들에게 순종을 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무조건 다 순종하라는 거 아닙니다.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 출애굽 시대 때 보십시오. 바로 왕이 뭐라 합니까? 남자가 태어나면 강에 던져 죽여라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근데 그 숨겨가지고 모세가 태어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산파들도 막 그걸 왕의 명령을 어긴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잘못됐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조건 순종하는 게 아닙니다. 두 정탐꾼이 이렇게 그, 어, 숨어 들어갔을 때 에, 그 권세자들이 어디 숨 있느냐 할 때 여러분 어, 이렇게 숨긴 걸 갖다가 어, 이야기하지 않지 않습니까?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순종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게 성경에 있습니다. 다니엘 때도 어떻습니까? 에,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 그런데 그게 순종하지 않고 기도하다가 그런 일을 당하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어, 그 이제 밤, 저, 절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불에 들어가고 뭐 이런 일이 있습니다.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에도 신약에도 어, 이제 너희 말 듣는 게 옳은가 어, 판단하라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권세자들이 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도 마라 이럴 때 베드로가 담대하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이 이제 이런 말씀은 사랑을 가져라는 거예요. 사랑을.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는 그들이 복음의 증거를 정진을 위해서 어떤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폭넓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복음이 전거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있으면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하나님의 일꾼으로 어, 권세자들이 힘쓰니까 조세를 바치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어라. 에? 줄 것을 줄 때 예수 믿는다고 뭐 나는 뭐 이렇게 제끼고 약한 사람 거 뺏어먹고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조세를 받는 자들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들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이거 해야 됩니다. 두려워할 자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 존경하고요. 존경하며 사는 게 얼마나 복이고 내가 존경하면 그 사람도 우리들 존경해 주는 거죠. 팔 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율법의 완성이 사랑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이런 사랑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넘쳐났고 또 우리는 아가페의 사랑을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예수 생명 내 생명 될 때 하나님의 본성이 우리에게 들어와가지고 저와 여러분은 아가페의 사랑을 가진 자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알고 믿음으로 원수를 사랑하면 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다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다 이루지 않으면 의로운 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고 그 마침이 우리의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을 이룰 수 있는, 지킬 수 있는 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요한은 이런 표현을 했거든요. 죄를 짓는 자는 아, 참 하나님의 사람들은 죄를 범하지 않느니라 뭐 이런 표현들까지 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사랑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랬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다. 사랑이 최고다 하는 것을 십삼 장에도요. 사랑이 복음 증거다. 권세자들을 사랑해라 하는 이야기를 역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그래서 사랑을 어, 전도의 방법은 이런 사랑입니다. 이런 치유도 전도를 위해서인데 치유도 전, 저 사랑입니다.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울리는 어, 구리와 소리나는 꽹과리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제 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사랑은 어, 허다한 이런 죄를 다 덮지요. 그리고 이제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어, 십일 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에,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워서 자다가 깰 때가 됐다. 이 소리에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돌아왔습니다. 어거스틴이 방황하다가 어머니에게 눈물을 많이 뽑았지요. 어, 그런데 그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됐다. 어, 구원의 처음이 가까웠다. 밤이 깊고 어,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을 읽다가 십삼 장 말씀 읽다가 돌아왔다 그래요. 그래서 그가요 그 어거스틴의 생애 글들을 읽어보면 참 그 회개가요 어거스틴에게 참회록이죠. 그 책이 있습니다. 참회록을 읽어보니까 제가 젊을 때 읽었는데 참 희한한 것까지 다 참회했어요. 뭐 나중에는 뭐 엄마 젖꼭지 물은 거 어릴 때 그것도 엄마가 얼마나 아팠을까 잘못했다고 참회하고 했는데 뭐 그것까지 하, 안 해도 됩니다만은 그분의 마음이죠, 그죠? 아, 그래서 그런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참 우리도 이 시기를 우리가 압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됐습니다. 우리가 아웅다웅하고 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정체성을 알고요. 분명히 우리 마음에 불과 같은 복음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면서 복음 증거하다가 주님 오라 하면 가야 됩니다. 그렇게 삽시다. 낮이 깊고 밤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두움이 뭡니까? 믿음 없는 겁니다. 빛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한다면 다 보는 사람 앞에서 단정히 한다는 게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이러면 사랑한다면 음란할 수 없습니다. 다툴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랑을 마음을 가지고 살아라. 잘 살아라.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 복음 전하면서 막 사랑도 없이 하고 하면 그게 이러면 그게 누리지 못하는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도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죠. 십사 절에 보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님으로 옷 입고 우리 옷 입읍시다. 그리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뭐요? 도모하지 말래요. 정욕을 위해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육신의 일, 육신의 일이 뭡니까? 어? 육을 쫓는 사람, 육, 육, 육신의 일을 하는 사람이 육신의 생각을 한다. 육의 생각을 하고 영을 쫓는 사람이 영의 생각을 하느니 육신의 일은요, 어, 하나님 앞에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육을 쫓지 말고 영의 생각을 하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을 여러분 다시 들어보시면 명쾌하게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